안녕하세요. 세상에 저 같은 이유로 파혼하게 된 사람이 또 있을까 싶네요. 이미 벌써 한참이 지난 일이지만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어이가 없어서 웃음만 나옵니다. 물론 그때는 속이 상하기도 하고 세상 모든 게 다 짜증날 정도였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잘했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네요. 제 파혼 소식에 주변 지인들도 많이 놀랐고 그때는 저를 많이 위로해주고 그랬는데 나중에 와서 이야기해보니 제가 상심이 많이 커 보였어서 그때는 저를 위로해줬는데 사실 너무 어이가 없었기도 하고 상황만 두고 보면 제 대처도 그렇고 웃음을 참아야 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하네요. 파혼하고 나서 한참이 지난 뒤에 찾아온 남자친구를 한 방 먹여줬거든요. 지금은 저도 다 지난 일이고 이야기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기에 이렇게 사연으로 한번 적어보았어요. 결혼까지 약속한 남자친구는 제가 대학 졸업 후 취직을 포기하고 가게를 차리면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가게를 차리는데 이런저런 도움을 받게 되었고 그때부터 인연이 닿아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지요. 그러니 따지고 본다면 거의 대학 졸업한 후부터 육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연애를 했던 거예요. 그렇기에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는 것까지도 꽤나 자연스러웠습니다. 오래 만난 만큼 서로의 지인들한테 서로를 소개시켜줬고 하나같이 저희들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해왔어요. 저도 그 말에 그 어떤 의심도 들지 않았었고 듣던 말처럼 행복한 결혼 생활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런데 결혼 준비를 하면서 특히 남자친구 가족들을 직접 만나게 되면서 그런 확신이 조금씩 무뎌지기 시작했어요. 중간 역할을 하려 한다기보다는 그저 자기가 복잡한 상황에 처할 것 같으면 그 자리를 아예 피해버리는 식으로 대처를 하고는 했었거든요. 그게 참 불만이었는데 그래도 그동안 쭉 보여준 유유부단한 모습에 마지막에 가서는 저도 질릴 대로 질려서 크게 한 방 먹여주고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남자친구는 다른 건 몰라도 가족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영 자신 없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른 건 모르지만 남자친구가 저한테 말하길 자기가 집안의 유일한 독자라서 가족들, 친척들 이쁨만 받으면서 자라왔다고 했어요. 연애를 길게 했지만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한 건 얼마 되지 않았던지라 남자친구 가족들을 직접 만날 일은 없었어요. 특히나 남자친구 혼자 서울에 올라와 지내고 있던 상황이고 본가는 서울에서 두 시간 정도 더 벗어나야 있는 지역에 있었거든요. 그렇기에 더더욱 남자친구 가족을 결혼 허락을 받으러 갈 때까지 만나본 적이 없었습니다. 결혼 허락을 받기 위해 처음 남자친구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는 일도 서울에서 진행이 되었어요. 원래는 제가 차가 있어서 남자친구를 제가 데리고 그 지역까지 내려갈 계획이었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부모님을 이쪽으로 오시라고 할 테니 저보고 고생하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도 그렇지 다른 자리도 아니고 결혼 허락을, 특히나 제가 남자친구 부모님한테 처음 인사드리는 자리인데 어떻게 어른을 오라가라 하게 만드냐고 그냥 차 끌고 내려가겠다 했습니다.
애초에 남자친구는 면허를 따지 않고 있었던지라 연애하는 동안 차로 이동을 해야 할 때는 제가 항상 운전을 했었거든요. 그때는 잘만 타고 다녔으면서 이제 와서 왜 제가 운전하느라 고생할 거라 생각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그렇게 고생스러워 보였으면 면허라도 따놓던가 그랬으면 서로 교대해서 운전해 갈 수 있었을 텐데요. 아무튼 제가 계속 부모님을 오라고 하겠다는 말에 내가 가는 게 문제없다는 식으로 계속해서 의견을 피력하니 남자친구가 난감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때 이 자식이 나한테 뭔가 숨기는 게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진짜 이유가 뭐냐 물었더니 고향 내려가는데 친구들이 아내 될 사람 차 얻어 타고 온 걸 안다면 가오가 안 산다는 얼토당토 않은 이유만 대고 있더라고요. 애초에 면허도 없으면서 그게 쪽팔린 줄 알았으면 진작에 면허 좀 따지 그랬냐고 하니 그냥 부모님이 오시는데 아무 문제도 없다는데 뭐하러 거기까지 가냐고 그냥 자기가 하자는 대로 하자며 고집을 피우길래 그냥 그러기로 했습니다. 저야 운전 안 하면 덜 피곤해서 좋고 시간도 아끼고 솔직히 아쉬울 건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이만큼까지 제가 직접 가겠다는 의견을 말했는데 거절한 게 남자친구 본인이니 이게 문제가 될 리도 없고 설령 문제가 된다고 한들 할 이야기가 있으니 크게 문제될 게 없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저를 본가까지 데려가지 않으려던 진짜 이유를 남자친구 부모님을 만나는 그날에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한테는 위로 두 명의 신우가 있어요. 두 사람 다 남자친구랑 나이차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아요. 큰 누나가 세 살이, 작은 누나가 한 살이었어요. 두 사람 다 이미 진작에 결혼을 했고요. 저희가 한참 연애하던 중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식을 따라간다고 했었는데 그 당시에 남자친구가 우리 누나들 만나서 좋을 거 없다고 이야기했던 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 말을 한 게 난데없이 기억이 난 이유는 바로 남자친구 부모님한테 인사드리는 그 자리에 서울까지 신우들이 떡하니 쫓아와서 저희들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남자친구가 누나들 얼굴을 보자마자 낯빛이 사색이 되는데 저도 뭔가 잘못된 거구나 대번에 눈치를 챌 정도였어요. 집안 독자라서 귀하게 자랐다더니 남자친구는 누나들한테 꼼짝을 못했습니다. 오히려 부모님한테 대하는 것보다 누나들 대하는 게 어려워 보였어요. 저도 남자친구 부모님한테 인사드리는 자리라고 생각했는데 이런저런 질문은 남자친구 누나들한테서나 들었지. 남자친구 부모님한테 들은 질문은 거의 없다시피였을 정도였습니다. 제가 가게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더니 무슨 월 매출이 어떻고 마진은 어느 정도 가져가냐 하는 전혀 몰라도 되는 이야기까지 묻더라고요. 한 달에 제가 얼마나 버는지 집요하게 물어보길래 장사라서 그때그때 달라 정확한 금액을 알려주진 못하겠다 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제 차키를 보더니 그 정도 차를 끌면 한 달에 팔구백은 버나보다, 천은 버나보다 하면서 자기들끼리 지레짐작을 하더라고요. 차는 부모님이 사업하는데 남들한테 얕보이지 말라고 사주셨던 거기도 하고 월 수입은 들쑥날쑥하지만 평균적으로 삼사백 가져가는 게 전부예요.
잘 될 때는 오백 넘을 때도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얼마 버는지는 정확히 말해주고 싶지 않아서 말을 아꼈더니 지들끼리 대답 안 해주는 거 보니까 우리들 말이 맞았네 하면서 알아서 결론을 지어버리더군요. 그냥 결혼 전에 올케들 제가 얼마나 버는지 궁금해서 그런 거라 생각하고 말았는데 나중에 자리가 끝나고 집에 돌아갈 때 너 때문에 엄마 아빠의 자기들끼리 그 먼 데서 이렇게 왔는데 그냥 보낼 거냐면서 저기 길 건너에 백화점이 있던 게 거기서 쇼핑 좀 하겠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는데 차비가 얼마 들었는지 아느냐 어쩌냐 저쩌냐 하면서요. 딱 봐도 제가 돈 좀 번다고 하는 것 같으니 성의를 보이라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부르지도 않았는데 날아 나온 건 생각도 안 하고 본전 운운하면서 내 돈 뜯어먹으려고 하는 거 보니 어이가 없었지요. 저는 그냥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은 것처럼 저는 가게에 일부러 나가야 하니 같이 못 갈 것 같고 남자친구가 오늘 회사도 연차를 냈으니 오랜만에 가족들하고 같이 쇼핑하면 되겠다고 말했지요. 그리고 도망치듯 그 자리를 빠져나왔습니다. 뭐 사소한 선물이라도 사서 들려보낼 수는 있지만 딱 봐도 백화점 가자고 하는 게 한두 푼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아서 눈치 없는 척을 했는데 나름 잘 통했던 것 같아요. 남자친구 말에 누나들이 아주 이를 갈면서 화를 냈다고 하는데 그 정도면 올케나 며느리로서는 빵점이지만 반대로 따지면 똑순이 인증을 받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아무튼 남자친구한테도 이러려고 안 내려가겠다고 고집을 피운 거냐 따져 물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제서야 미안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자기 누나들이 유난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부모님만 따로 서울로 모시려고 한 건데 이 자리까지 따라올 줄은 몰랐다고 하더군요. 오냐오냐 곱게 자랐다더니 어찌 누나들한테는 쪽도 못 쓰냐고 물었더니 남자친구가 지 누나들이 독자인 자기 때문에 희생한 것도 많고 그렇다 보니 누나들한테 미안한 것도 있고 해서 그 둘이 특히나 어렵답니다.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겠냐고 그냥 안 좋은 꼴 결혼 전부터 보여주기 싫어서 숨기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실망했다고 솔직하게 남자친구한테 말했어요. 결혼 전에야 눈 가리고 아웅으로 넘어갈 수 있겠지만 결혼 후에도 신우들을 계속 피할 수는 없지 않았겠냐고요. 그럴 때는 남편 될 사람인 너가 중심 딱 잡고 중간 역할을 잘해주던가 하는 게 맞다고요. 이번 일만큼은 처음이니 그냥 넘어가겠지만 앞으로는 이 부분을 항상 염두해달라고 했어요. 특히나 가족들과 저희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결국엔 제가 남의 집 사람이나 마찬가지 아니겠냐고. 그러니 남편 될 사람인 너가 날 지켜주지 않으면 내가 너무 힘들 것 같다고 확실히 이해가 되도록 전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제 말에 잘 알겠다고 하면서 미안하다 사과를 해왔고 그렇게 하겠다 대답했어요. 하지만 그 뒤로는 사실상 결혼 준비가 진행되면서도 남자친구의 가족들을 더 이상 만날 이유가 없었으니 그냥 믿음을 갖는 수 말고는 저도 다른 수가 없었지요.
양가상견례 때 남자친구 부모님을 만나긴 했지만 그때는 저희 부모님도 계셨고 예비 신우들 또한 눈치가 있는 건지 그 자리에는 따로 따라 나오지 않았고 말이지요. 양가상견례가 끝난 이후부터는 결혼 준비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 인생에 잊을 수 없는 그날이 찾아오고 말았네요. 결혼 준비가 한창이던 차에 남자친구가 난데없이 자기랑 같이 본가에 좀 다녀와 보자고 하는 거예요. 부모님께 첫 인사드린다고 내려가겠다 할 때만 해도 억지 부리면서 못 내려가게 하고 기어이 부모님을 서울까지 오시라 했으면서 본가에 내려가자고 드니 저게 뭔 속셈인가 어이가 없었지요. 그땐 그래놓고 왜 이제서야 본가에 내려가자고 물으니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집에 제사가 있는데 그날 친척분들이 다 모이시니 인사를 드리러 가면 어떻겠냐 묻더라고요. 양가상견례가 끝났고 결혼식 날짜까지 다 잡힌 상황이긴 했지만 딱히 남자친구 친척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기 위해 제가 거기까지 가야 할 이유가 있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 때문에 모인다면 고려라도 해볼 수 있었겠지만 애초에 모이는 이유가 집안 제사 때문이라잖아요. 세상에 어느 누가 미쳤다고 결혼하고 나서도 가기 싫은 제사를 결혼 전에 벌써부터 참석하고 싶어 하겠냐 했어요. 인사드리는 것도 결혼식 때 다 오실 분들 아니냐. 인사는 그때 드리면 되는 거고 그게 아니면 결혼식 이후에도 날이 있을 텐데 그때 가서 하겠다고 했어요. 제사 때문에 다녀와야 하면 혼자 다녀오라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그제서야 또 우물쭈물 진실을 말해주더라고요. 사실 진짜 이유는 할아버지가 손주 며느리 될 사람을 한번 보고 싶다고 했다는 거예요. 친척들 인사는 겸사겸사 저한테 둘러댄 이유였고요. 할아버지가 집안의 가장 어른이시기 때문에 집에서 목소리가 엄청 크시다네요. 거기에 이제 연세도 있으시다 보니 유산 상속 문제도 있고 해서 특히나 아버지들이 할아버지 눈밖에 들지 않으려고 안간힘이라대요. 자기가 독자다 보니 혜택은 제일 많을 텐데 할아버지가 아들 중에서는 자기 아버지를 제일 눈에 차지 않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일처리도 대충하고 마무리가 안 좋은 사람이라 못 믿었다고 독자인 자기가 아니었다면 진작에 할아버지한테는 한 푼도 못 받아가실 뻔했다고 하면서요. 그러니 이참에 가서 할아버지한테 점수도 따고 하면 아버지도 기가 살지 않겠냐면서 말입니다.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미리 단단히 말해뒀어요. 전번 누나들하고 있을 때처럼 중간 역할 잘못하고 내가 당하는 꼴 지켜보고만 있으면 저도 가만히 있지는 않겠다고요. 그렇게 남자친구가 이번만큼은 저를 실망시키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아내고 남자친구 본가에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충분히 예상했던 바이지만 남자친구 누나들도 이미 벌써부터 도착해서 눈에 불을 켜고 저를 어떻게든 부려먹을 계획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집안 어른들 다 모여있고 한자리다 보니 제가 나서서 전부 다 할 것까진 아니지만 적당한 선에서 눈치 보면서 간단한 일거리 정도는 도울 생각이었는데 예비 신우 될 두 사람을 보니 그럴 생각이 싹 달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애초에 결혼했다면 모를까 결혼하기 전인 시기에 따지고 보면 남의 집 제사나 마찬가지인데 제가 뭐 도와야 할 의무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더 얄미우라고 정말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제사도 딱 잘라서 참석 안 했어요. 애초에 저희 집은 종교가 달라서 제사도 안 지내거든요. 그런데 그게 남자친구 할아버지의 심기를 건드렸나 봐요. 처음에는 독자인 손주며느리라고 너털웃음까지 지으며 좋아하셨는데 제사 끝나고 식사가 시작되니 헛기침만 계속하시면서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으셨어요. 곧 며느리 될 사람이 제사에는 왜 참석 안 했냐 물으시길래 아직 진짜 며느리도 아닌데 조상님들도 생판 처음 보는 모르는 집 딸한테 절받기 싫으셨을 것 아니냐고 결혼 후에 정식으로 제가 며느리가 되면 그때부터 조상님께 인사드리고 제사도 참석하겠다고 이야기했어요. 저희 집은 제사를 안 지내느냐고 묻길래 그냥 명절 때도 친척들끼리 모여서 간단하게 기도만 드리고 가족들끼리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정도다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 할아버님이 제 성씨를 두고 어디 성씨냐 물으시더군요. 제사를 안 지내는 걸로 봐서는 근본 없는 집안일 수도 있겠다며 양반 집안에 천한 걸 드릴 수 없으니 미리 알아봐야겠다고 농담하듯이 너털웃음을 지으며 묻는데 신우들이 누구한테 그 성격들을 물려받았는지 딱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어디 성씨 무슨 파 몇 대손 항렬이라고 말씀드렸더니 할아버님이 그날 통틀어서 가장 큰 역정을 내기 시작하면서 저보고 냉큼 이 집에서 꺼지라고 소리를 치시더군요. 제사 문제로 제가 말대꾸했을 때보다 더 역정을 내는데 묻는 말에 대답한 것밖에 없었는데 왜 저러시나 싶었어요. 그런데 난데없이 몇백 년도 더 지난 조선시대 이야기를 꺼내면서 원래 남자친구 집안이 그때 무슨 높은 벼슬까지 했던 집안이었는데 저희 조상님 중 한 분의 관계로 귀양살이를 하게 되었고 그 뒤로 집안이 높은 벼슬길에 오르지 못했다고 하면서 집안의 원수나 마찬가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당신 살아생전에 그 집 구석 사람을 며느리로 들릴 일은 없을 거라고 대노를 하시는 거예요. 불똥은 남자친구 아버지한테까지 튀어서 너는 집안의 제사를 이어갈 놈이 그런 중요한 것도 확인 안 하고 결혼을 허락한 거냐며 노발대발 하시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제가 뭐 오백 년도 더 지난 조선시대의 일을 가지고 선조일로 죄송하다고 해야 하나 싶었어요. 애초에 그 와중에 내 편이 돼서 중간 역할 잘해준다던 남자친구는 얼굴이 사색이 돼서 바들바들 떨고만 있지. 할아버지한테 대들고 이 결혼을 계속 진행시키려는 의지는 하나도 보이지 않더라고요. 저도 듣다 듣다 열받아서 그냥 자리 박차고 일어나서 나왔어요. 다른 건 몰라도 오백 년 전에 우리 선조들이 일처리 하나는 참 잘한 것 같다고 귀양이 아니라 아주 옥살이를 시켰어야 했는데 그게 참 아쉽게 됐다고 한마디 했지요.
그리고 그 길로 차 끌고 서울로 올라와 버렸습니다. 남자친구는 그 와중에 전화해서 자기를 두고 가면 어떡하냐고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러더니 한다는 소리가 자기가 할아버지를 설득시킬 수는 없겠고 어차피 오래 연애하지 않았냐고, 오늘 내일 하시는 건 아니지만 할아버지가 나이도 있으시니 좀 더 기다려보자는 헛소리를 해대는 거예요. 오늘 소리치시는 거 보니까 앞으로 한 십 년은 거뜬하실 것 같은데 내가 미쳤다고 그걸 기다리겠냐고 그냥 당장에 파혼하자고 말했어요. 남자친구는 끝까지 할아버지 뜻을 거역할 수 없다는 소리만 하고 있고 제가 아주 사람을 봐도 잘못 봤고 똥을 밟아도 제대로 밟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더라고요. 며칠 지나고 나서 남자친구 누나 중 큰 누나한테 전화가 왔어요. 동생이 많이 상심해 있다고 하면서 예단에 자기들 받을 명품 가방 하나씩만 해주면 둘이서 힘을 합쳐서 할아버님을 설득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끝까지 어떻게든 제 돈으로 뭐 하나라도 뜯어내려고 저러는 모습을 보니 파혼을 결심하길 참 잘했다 싶었습니다. 남자친구한테 당장에 전화해서 앞으로 내 눈앞에 띄지 말고 누나들도 쓸데없는 일로 전화만 안 오게 만들면 그냥 파혼으로 끝내주겠다고 말했어요. 아무래도 오래 연애를 해왔다 보니 둘이서 같이 알고 있는 지인들이 많았거든요. 이 황당한 사연을 들으면 그 지인들도 분명히 남자친구한테서 등을 돌릴 게 뻔했고, 개중에는 남자친구가 제 덕에 일적으로도 도움을 받는 사람이 있었기에 남자친구가 제 제안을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파혼을 하게 되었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속도 상하고 황당하기만 했는데 차차 시간이 지나니까 차라리 파혼으로 끝난 게 다행이다 싶더라고요. 할아버지가 안 계시더라도 결국 그 집 구석 누나들하고도 평생 부대끼며 살아야 하고 거기에 독자니까 그 집 구석 제사까지 제가 받아올 판이었으니 말이지요. 최대한 파혼한 거 신경 쓰지 않고 평소처럼 지내려고 노력을 했어요. 좋은 결정이라 생각하니 이겨내는데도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개월 정도가 지난 시점에 남자친구가 제 가게까지 찾아왔더라고요. 제가 왜 찾아왔냐고, 내가 경고했던 거 기억나지 않느냐고 얼른 꺼지라고 쏘아붙였더니 남자친구가 이번엔 다른 일로 온 거라며 우리 이제 결혼할 수 있다고 하면서 다시 시작하고 싶다고 제 앞에 무릎을 다 꿇더라고요. 그 짧은 시간에 그렇게 정정하셨던 할아버님이 돌아가셨을 리도 없는데 왜 저렇게 나오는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전해준 말 때문에 무릎 꿇고 빌고 있는 남자친구를 앞에 두고 아주 배꼽을 잡고 웃어버렸네요. 아무튼 파혼을 하게 되었고 할아버지 유산 문제로 이것저것 정리하다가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족보로 좋게 몇백 년은 돼 보이던 물건을 찾았다고 하대요.
아무래도 오래된 책이다 보니 그건 따로 보관을 하고 있었고 그동안은 그냥 양장본 족보를 가지고 있었는데 오래된 만큼 역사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지 않겠냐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책에 대한 감정을 맡겼는데 오래된 책인 만큼 사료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아 감정가는 후하게 나왔답니다. 그건 좋은 일인데 그 책이 알고 보니 족보는 맞는데 호적대장 같은 책이었다대요. 말인즉슨 남자친구 집안은 할아버님 말처럼 오래전에 고위관직까지 올라간 유서 깊은 양반 가문 혈통이 아니라 귀양살이 가고 나서 그 집에서 부리던 노비들 중 한 명이었다고 해요. 어찌어찌 부를 형성해서 재력으로 평민 신분을 살 수 있었고 그때 자연스럽게 일하던 집안의 성씨를 물려받게 된 것 같다고 하더라대요. 그러니 말인즉슨 그 오백 년을 넘게 내려온 집안 싸움도 사실 전혀 상관없는 거나 마찬가지고 할아버지는 그 충격으로 앓아 누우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집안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으니 이제 저랑 다시 결혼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이 기쁜 소식을 전하러 몸소 제 가게까지 행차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걸 어쩌나. 저는 이미 결혼 생각은 커녕 파혼을 결정한 게 정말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진짜 아무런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남자친구와는 다시 시작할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한마디 했어요. 어디 근본도 없는 천한 놈이 나랑 결혼할 생각을 하냐고요. 우리 집이 제사만 안 지낼 뿐이지 니네 할아버지 말마따나 조선시대 때부터 벼슬하던 근본 있는 집안이지 않느냐고 어디 감히 나랑 결혼할 생각을 하냐고 했지요. 삼십 초 줄게 내 눈앞에서 사라지지 않으면 포졸들을 불러서 곤장형을 내리겠다고 어디 미천한 놈이 양반 앞에서 똑바로 말을 붙이냐고 으름장을 놓으며 아주 배꼽을 잡고 웃었네요. 아직도 그때 그 분해하던 남자친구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날 남자친구 할아버지 앞에서 큰 소리치고 자리 박차고 나왔을 때보다 속이 훨씬 더 후련했네요. 남자친구 딴에는 집안끼리의 문제로 비극적인 이별을 하게 된 거라 생각했나 봐요. 제가 파혼을 결정한 건 남자친구 가족들과의 문제도 컸지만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결단력 없고 중요할 때 제 편 한번 들어주지 못하는 못 믿어온 모습 때문이 가장 컸거든요. 여태까지 이 파혼의 이유가 자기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던 남자친구한테 제대로 참교육을 해줬습니다. 육 년을 넘은 인연의 종지부를 찍긴 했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 파혼이 제 인생에서 가장 잘 내린 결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집에 돈이 많으면 뭐하나요? 저희 집도 부족함이 없고 저도 제 사업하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말이에요. 아마 남자친구는 할아버지 유산을 혼자 다 물려받아도 지 누나들한테 다 빼앗겼을 거예요. 평생 남의 편으로 살 남편을 믿고 사는 것보다 평생을 혼자 살더라도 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결정을 내렸으니 후회는 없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